안녕하세요. 개미들의 형, 개미형입니다. 코인 시장이 어제 약간 상승을 하려다가 상승 페이크를 주고 방향을 꺾어서 지금 다시 하방으로 쏟아지고 있어요. 많은 분들이 굉장히 힘드실 것 같습니다. 이게 견딘다는 게 말이 쉽지, 어, 이 화면에 빨간색 음봉, 연속적인 음봉만 보면 진짜 맛이 갑니다. 그쵸? 어, 숫자도 계속 녹아내리는 느낌. 저도 똑같이 겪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느끼는 그 공포, 답답함, 초조함, 아, 이거 언제 멈추나 하는 그런 감정, 예, 저도 그대로 느끼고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여러분들보다 어, 딱 한 가지 다른 점이 있다면 저는 어, 고통이 여러분들보다 조금 덜합니다. 왜냐하면 이 시장을 굉장히 많이 겪었어요. 이때 이천십팔 년 이 하락 때도 어마어마했습니다. 그리고 이때 반등하고 코로나 빔, 이게 이렇게 보면 작지만 진짜 엄청났습니다. 이때도. 그리고 이제 불장이 왔죠. 불장 중간에 왔던 이 하락도 진짜 말이 안 됐어요. 어마어마한 하락을 보였어요. 알트코인들 대부분이 상승하고 뭐 팔십팔 퍼센트, 뭐 구십 퍼센트까지 되돌리고 다시 상승을 했으니까요. 어, 이때 그런 경험이 있었고, 이때는 진짜 심했죠. 루나, 에프티엑스 이런 사건들이, 어, 한꺼번에 터졌죠. 주기, 주기별로, 그쵸? 어마어마했습니다. 그리고 이게 올라가, 올라가는 과정에서도 이렇게 힘든 상승장에 계속 이 하락을 다 마저봤기 때문에, 어, 굉장히, 어, 힘든 걸 많이 겪어서 좀 고통이, 어, 덜한 것도 있겠지만, 어쨌든 이 하락 후에는 무조건 올라갔어요. 어, 영원한 하락은 없다. 예, 무조건 올라갔어요. 여러분들에게 그냥 단순히 희망을 주기 위해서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에요. 이렇게 되게 돼 있다. 어, 그리고 이미 시장은 그러니까 수십 번 무너졌다가 올라오는 흐름을 보여줬었고, 결국은 이 새로운 기술과 흐름, 이 흐름은 우상향하게 되어 있다. 이거는, 어, 이 암호화폐 시장은 지금 이걸 만들어 나가는 과정이지만 이미 만들어져 있는 이 미국 주식시장의, 어, 새로운 기술들이, 어, 성장했던 모습이 그대로 남아있어요. 저는 이 코인 시장이 미국 주식의 시즌 투라고 보고 있어요. 그런 시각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어, 결국은 이 기술과 흐름은 아무도 막을 수 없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지금은 이 시장에서 가장 중요한 건 이 포지션보다 생각이에요. 지금 많은 분들이 공포에 사로잡혀 있다. 어, 이럴 때 이런 시장에서 어, 둘로 갈리게 돼 있어요. 이 시장 참여자들이 예, 둘로 나뉘게 돼 있다. 이 공포를 이기지 못하고 이 패닉에 잠식되는 사람, 네, 이런 사람들은 상승장이 와도 쉽지 않습니다. 대부분 이만큼이 그렇다면 이만큼은 예, 공포에 잠식되는 사람들이에요. 그리고 이 조금, 이 조그만한 사람들, 예, 여기는 미래의 기술의 흐름을 이해를 하고 견디고 결국 이 성과를 가져가는 사람들입니다. 저는 이런 사람이 되기 위해서, 이 소수의 사람이 되기 위해서 베팅을 하고 있는 거예요. 어, 뭐 여러분들이 더 잘 아실 거예요. 어, 왜냐하면 지금 이 코인 시장에서 벌어졌던 일들을 생각해 보세요. 화폐는 어, 점점 뭐 디지털화 되고 있잖아요. 그리고 뭐 스테이블 코인은 이미 어, 글로벌 송금 시스템을 대체를 하고 있어요. 이미. 이미 그렇게 되고 있고, 암호화 기술은 이제 규제 안으로 계속 편입이 되고 있습니다. 뭐 주요 기업, 금융기관은 블록체인을 표준 인프라로 채택을 하고 있습니다. 다 국가 단위 뭐 씨비디씨까지 움직이고 있고요. 예, 이게 시대의 흐름입니다. 이건 단순히 시세의 문제가 아니라 어, 세상이 바뀌고 있는 이 방향 자체가 블록체인으로, 이 암호화폐 시장으로 인해서 어, 그렇게 만들어지고 있다는 근본적인 흐름이에요. 근데 이 하락에서 그 근본적인 이 본질적인 어떤 이런 것들을 잃어버리게 돼 있는 거죠. 이게 이 세력 형님들이 원하는 겁니다. 계속 때리는 거예요. 정신 못 차리게, 어, 우리가 보고 있는 걸 다시 믿고 있는 걸 못 믿게 만드는 과정이라는 거예요. 지금 이렇게 하락하고 있는 과정 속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거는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그것도 사실이고, 어, 지금 물려있는, 어, 추가 자금이 없는 분들, 어, 물려있는 분들, 뭐 현금이 없다면 지금은 뭐 버티는 것 말고는, 어, 버티는 거 아니면 손절하는 건데, 어, 손절을 하게 되면, 예, 이제 포기하게, 포기하는 게 되기 때문에 그건 다시 돌아올 수 없는 강을 건너는 거다. 그거는 각자가 이제, 어, 선택을 해야 될 문제인 것 같, 같습니다. 이 추가 자금이 있는 분들은 제 생각에는, 어, 지금은, 어, 씨를 뿌릴 때다. 예, 씨를 뿌려놓고 이게 다시 한번 시장이 전환이 될 때 다시 한번 수익을 볼 수 있는 기간, 이 구간이 분명히 올 거예요. 시장은 영원히 떨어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반등할 때 늘 준비된 사람만 가져갔어요. 항상 그랬습니다. 이거는 변함없어요. 어, 이만큼의 시장 참여자에서 거의, 어, 이만큼도 아닐 거예요. 예, 되게 조금입니다. 뭐 한 영 점 오 퍼센트. 영 점 오 퍼센트에서 뭐 일 퍼센트만, 어, 저는, 예, 지금까지도 그랬고 앞으로도 그럴 거라고 생각해요. 이런 상황에서 뭔가, 어, 다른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예, 이 영 점 오 퍼센트에서 일 퍼센트 안에 들어간다는 거죠. 뭐 제가 말하는 걸 믿어라, 뭐 맹신해라, 그런 건 아닙니다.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어, 부분, 기술, 정책, 뭐 시장 구조를 이해하면 흔들림이 줄어듭니다. 어, 저도 감정적으로 흔들릴 때가 많지만 결국 다시 중심을 잡는 이유는 이번 하락이 절대 이 시장의 종말이 아니라 이 우상향을 하기 위한 과정이라는 거예요. 다들 힘내시고, 어, 결국, 어, 버티고 살아남는 분들은, 어, 좋은 결과 있으실 거예요. 어, 차트가 무슨 의미가 있겠냐만 한번 말씀드리면 지켜볼 포인트는 명확합니다. 이제 월봉이 완성되고 이 월봉의 꼬리를 만드는 과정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이게, 이게 말아 올려지면 이제 이런 꼬리가 되는 거죠. 그리고 이렇게 말아 올려질 건데 이렇게, 예. 어, 일단은 월봉에서는 이 십일월 캔들의 이 저점을 건드리지 않는 이게 중요하다. 여기를 안 깨고 이게 말아 올려져야, 어, 좋은 흐름으로 갈 수 있다. 여기서도 보면은 월봉에서의 이십오 선에서 정확히 반등이 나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저점과 굉장히 가까워요. 근데 건드리지 않고 반등을 해준다면 결국은 이게 양봉으로 바뀌면서 시장이 전환될 수 있어요. 아직까지도. 그렇습니다. 그리고 쭉 차트를 한번 여러분들 관전 포인트 굉장히 쉬운 부분만 말씀드리면 어, 지금 이 주봉 캔들이 저번 주에 이 저점 보이시죠? 저번 주에 캔들, 이 양봉 캔들에 저점을 안 건드리면 굉장히 좋아요. 근데 이거는 진짜 바로 앞에 있습니다. 바로 앞에. 그래서 건드릴 확률이 굉장히 높지만 안 건드리고 만약에 말아 올려지면은 굉장히 좋은 흐름으로 급반전 될 수도 있다. 그리고 이 백주선, 하늘색 백주선 위에서만 건드리더라도 이게 위에서만 이렇게 지켜지면, 내려갔다가 올라오고 이런 식으로 지켜지면 어, 결국은 예, 상방으로 올라갈 수 있다. 딱 어떤 느낌이냐면요. 약간 요런 느낌이 나요. 이때 시장에 있었던 분들은 아마 기억하실 거예요. 이때 요로도 불장이 오기도 했고, 이때 알트코인들이 거의 뭐 올랐던 게 거의 구십 퍼센트씩 되돌렸어요. 이 피보나치 비율로요. 예, 팔십 퍼센트 이상 다 되돌리고 다시 전고점 넘어가는 움직임이 나왔으니까요. 이 기간에. 어, 지금도 어, 저는 아직도 가능하다. 너무 과한 희망회로가 아니냐. 뭐 그렇게 보실 수도 있습니다. 근데 시장은 언제나, 어, 우리가 예상하는 부분을, 어, 깨트립니다. 하락도 지금 우리가, 어, 예상하는 부분이 다 깨지지 않았습니까? 근데 상승도 마찬가지예요. 상승할 때도 우리의 상식을 깨부시고 상승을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 이 매몰 될 거면, 매몰 될 거면 이 한쪽 방향으로 좀 가자. 그걸 드리고 싶은 거예요. 상승을 계속 상승만 생각하신, 하는 사람들은 결국 고점까지 갈 수 있어요. 근데 상승을 생각하다가 이렇게 하락을 맞잖아요. 그러면 이제 상승을 못 할 거야 하면은 대부분 중도하차하게 됩니다. 예. 그래서 이 과한 희망 회로라도 내가 상승장까지 끝까지 남아있을 계획이면 한쪽 방향으로 과하게 생각하는 게 오히려 저는 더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백주선 위를 지켜주는지 이 포인트가 하나 있고, 이제 삼일봉만 보면 돼요. 삼일봉은, 어, 제가 생각했던 거는 이렇게 계속 약간 조정이 있더라도 가고, 예, 이런 그림이었는데 생각보다 많이 내려와 버렸어요. 음, 이제, 어, 하방을 생각 안 할 수가 없게 딱 그런 위치까지 내려버려서, 어, 지금 생각할 수 있는 포인트는 이거예요. 이게 이백선입니다. 삼일봉의 이백선. 올라왔지만 다시 한번 밑으로 내려왔잖아요. 근데 이게 아직, 어, 캔들이 완성되진 않았다. 음. 그쵸? 이게 꼬리로 말아 올려질 수도 있는 거예요. 그렇게 희망을 갖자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일단 어떤 모습이 나와야지 가장 이상적인가. 지금 이 상황에서는 딱 여기같이 깨고 내려왔지만 다시 올라오면서 이 삼 일봉의 이백 선을 이렇게 이백 선 위에서 칠 선이 돌아오게만 만들면 된다. 예. 그러면, 어, 우리가 예상했던 이, 이 상승 그대로 올 수 있다. 아직까지도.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월봉부터 삼 일까지, 삼 일봉까지 제가 지켜볼 포인트를 말씀드렸어요. 지금은 작은 시간 차트는 보지 말자. 시간봉은 특히 보지 말라. 맛이 갑니다. 연, 연속적인 빨간 음봉을 보는 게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시간봉은 웬만하면, 어, 보지 않는 걸로, 어, 그렇게 해야지 본인이 잘 버틸 수가 있습니다. 음. 그리고, 어, 이런 그림이 나오길 기다려보자. 어, 마지막으로 뭐 저도 항상 이 시장에서 이 하락을 다 맞았지만 항상 하락이 끝나고 후회했던 게 있습니다. 예, 후회했던 게 이렇게 미친 하락이 나올 때 매수해뒀으면, 항상 저는 그런 후회를 했어요. 그래도 어찌어찌 계속 수익을 만들어 나가고 자산을 불려 나가고 있는 상태인데, 어, 제가 좀 더 용기를 내서, 어, 이럴 때 뭐 분할을 잘게 잘게 쪼개서라도 조금씩이라도, 어, 매수했더라면 결과는 더 좋았을 거예요. 예, 그렇습니다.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